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예능 정부. 청와대가 예능 프로인 알쓸 신잡을 패러디한 청쓸 신잡으로 홍보방송을 만들어 황교안 씨가 진행하는 정권 홍보를 이런 식으로 하는 현 정부를 조선일보가 비꼬며 쓴 기사 제목입니다. 예능을 패러디하고 방송인이 출연해 청와대가 직접 홍보하는 방식이 과하다. 이렇게 느낄 자유 있죠. 그래서 예능 정부라고 한마디 하는 거 자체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자가 일 년 전 작성한 박근혜 대통령 한중 정상회담 관련 기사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박 대통령이 작년까지는 붉은색, 노란색 계통을 입다가 올해 한중회담에서 처음으로 남색 정장을 입었는데 정상회담에 임하는 남다른 각오가 담긴 게 아니냐. 북핵 관련 연설을 했을 때도 남색 자켓에 바지 정장을 입었는데 전투복 드레스 코드라고 한다. 정상 간 대화나 연설, 기자회견도 아니고 옷 색깔로 대통령의 각오가 얼마나 비장한지를 말하는 대목에서 빵 터졌습니다. 황교안 씨가 청와대 제작의 예능 패러디에서 정권 홍보를 하는 걸 예능 정부라고 할 거면 언론인이 자사 매체 지면을 통해서 이렇게 직접 대통령 홍보를 해주는 건 예능 언론이라고 해야죠. 요즘 조선을 불리는 게 무척 즐겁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제가 황교 아니라고 했네요.
김은지입니다. 네, 황교익 선생님이십니다.
죄송합니다, 황교익 선생님. <laughs> 다 말하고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 예. 나중에 오프닝을 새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 박근혜 대통령 패션 외교 이런 거 정말 언론들이 많이 써줬거든요. 예. 만다린 칼라라고 하나요? 예, 그 칼라에, 예, 차이나 칼라.
아, 예, 그렇죠. 예.
색깔만 바뀌는 바지 정장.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최순실 씨가 자신의 취향으로 같은 의상실에서 같은 패턴으로 만드는 그런 거였어요. 예. 이걸 패션 외교라고 얼마나 마사지를 해줬는지. 근데 그런데 그랬던 조선일보가 지금 현 정부를 매일매일 비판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정부가 아무리 못해도 매일매일 비판하기 쉽지 않거든요. 매일매일. 그래서 어떨 때는 폭소가 터집니다. 너무 애를 쓰니까 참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 중에 나온 게, 어, 창의적인 예능 정부라는, 예, 비판이었어요.
어, 황교안 선생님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황교안 전 총리가 등장을 해버렸네요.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충북 제천시에 있는 복합스포츠센터에서 불이 났습니다. 오백 명 가까운 소방 인력과 헬기를 포함해서 사십여 대의 장비가 투입됐지만요. 불길은 여섯 시간 지나서 밤 열 시가 넘어서 잡혔습니다. 네 차례에 걸친 수색 끝에 모두 스물아홉 명이 숨지고요. 또 다른 스물아홉 명이 다쳐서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사망자 대부분은 이 층 여성 사우나에서 발견됐는데요. 훼손된 신체 일부가 추가 발견되는 등 사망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합니다.
아, 사망자가 너무 많네요. 예. 뭐 사고 원인은 소방당국이 앞으로 정확하게 밝히겠지만은 장비 오동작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네, 그런 보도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큰 사건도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다 잊혀질 텐데 장비 이야기가 나온 만큼 이건 이제 소방당국에 대해서 비판하는 쪽의 어, 기사인 건데 결국 다 돈이 있어야 해결되는 거거든요.
기계가 노후화된 탓이라서요.
예. 어, 예산 문제, 예. 소방과 관련한 예산 문제. 지난, 어, 이번 예산 때도 문제가 됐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 사건은 또 잊혀지겠지만, 어, 꼭 이 예산 문제는 다시 거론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비를 바꾸려면 돈이 있어야 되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검찰이 군 내부 자체 수사기관에 맡겼던 사이버 댓글 부대 수사를 조사에 나섰습니다. 국군 기무사령부의 국방부 댓글조사 티에프 감청 논란 계기로요, 조사에 들어갔다라는 건데요. 검찰 관계자는 군 관계자를 참고인으로 조사 진행한 부분이 있고 추가로 조사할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덧붙여서 국방부 티에프에서 하고 있는 것과 별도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도 밝혔는데요. 기무사의 조사 티에프 감청 사실이 드러나면서 검찰의 군 댓글 수사, 댓글 부대 수사는 활기를 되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굉장히 잘하는 거죠. 예. 군이, 군을 수사해서 군이 자체적으로 덮어버린 사건이나 축소해버린 사건의 역사는 정말 길어요. 정말 많은데, 어, 그럴 때마다 이제 군의 특수성을 항상 얘기해 왔죠. 어, 근데 이 사건은 군의 특수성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애초부터. 이건 거꾸로 그 군의 특수성을 굉장히 이제 폐쇄적이고, 예. 군 내부에서 대부분의 일들을 처리하는 자체적으로 그 특성을 이용했죠. 그래서 일반 수사로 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군대 내에 정치적 댓글 알바 부서를 설치를 해버린 거 아닙니까? 모르게. 예. 군이 정치에 개입하는 걸 쿠데타라고 해요. 이건 그에 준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수사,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 더군다나 이제 그 감청, 감청이 아니죠. 이건 도청이에요, 도청. 예. 자신들을 수사하는 티에프를 주-, 도청을 해버린 거 아닙니까?
네, 그 수사 계획들을 미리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압수수색이 의미가 없도록요.
예. 이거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검찰이 직접 나서서 군을 수사하는 게 굉장히 이례적이죠. 예, 이례적인데, 이건 그렇게 해야 되는 사건이 됐어요. 예. 군이 이때까지 하듯이 그렇게 자체적으로 덮을, 덮어버리고 한 거니까.
네, 지금까지는 전역한 사람들을 검찰이 하고요. 현역 군인들은 군 내부 국방부 티에프에서 공조수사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간인만 했었던 건데, 이제 전역을 해서. 지금 그럴 일이 아닌 게 된 거죠. 예, 맡겨둘 수가 없다. 예. 어, 혹 때려다가 혹 크게 붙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뭐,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봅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뉴스공장 청취자라면 플란다스의 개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다스 주식 모금 운동인데요. 이 플란다스의 개가 어제 백오십억 모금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모금에 참여한 인원은 삼만 육천여 명인데요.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는 이 돈으로 자산관리공사가 매각하는 다스 주식 일만 주, 그러니까 삼 퍼센트가 넘는 것을 살 계획이라고 합니다.
삼 부에서 개주가 직접 나와 설명하긴 할 텐데, 어제 백오십억을 드디어 목표액을 달성했다는 걸 돈은 뉴스공장에서 모이고 보고는 제이티비씨에 가서 배신자. <laughs> 뭐 이런 일이 한두 번 아니긴 합니다만, 좋은 일이니까 널리 알려주면 좋긴 합니다만, 아, 이 기쁜 소식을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다 모았는데 거기 가서 보고하면 우리는 어떡합니까? <laughs> 안해곤 총장님 두고 봅시다. 삼 부에서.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공정거래위원회가 이 년 만에 순환출자 가이드라인을 바꿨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제정된 가이드라인인데요. 삼성 로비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서 이에 따른 조치를 한 겁니다. 공정위는 이 가이드라인을 소급 적용해서 이천십오 년 합병 과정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확보한 통합 삼성물산의 주식 사백사만 주를 추가로 처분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인데, 어, 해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어, 주시한 뉴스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이런 뉴스는 경제면에 있고 복잡해가지고, 어, 의미 전달이 잘 안 되는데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이게. 이게 순환 출자 얘기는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재벌 총수가 뭐 자신의 주식은 별로 없는데, 어, 지주회사 격인 하나 회사의, 어, 주식만 가지고 나머지를 순환 출자해가지고.
네, 전체를 지배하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삼성물산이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삼성전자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지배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순환 고리를 만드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규정이 있어요. 이런 수-, 순환 출자를 못하게 하는 규정이 있는데 이게 뭐하고 관련돼 있냐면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이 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 당시 우리가 다 알듯이 이제 삼성물산과, 어, 그리고 제일모직이 합병을 했잖아요.
그때 그 이번에 이재용 그 재판 판결문을 보면 미래 삼성의 미전실 그 유명한 지금 말을 최순실 어, 정교한 말 지원을 했다고.
네, 장충기 차장도 거기 소속이었습니다.
네. 거기 그 판결문을 보면 거기서 로비를 해서 공정위의 방침을 바꿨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어, 다른 방침이 있었는데 그걸 로비를 해서 바꿨다는 겁니다. 바꾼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순환 출차를 하는 가운데 삼성물산과 어, 제일모직이 합병을 했잖아요. 훨씬 큰 회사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공정위는 뭐라고 그랬냐면, 아, 이거는 강화됐다. 기존에 이렇게 고리가 있었는데 그 고리가 더 튼튼하게 강화됐기 때문에, 어, 기준 강화된 만큼을 덜어내라. 어, 그렇게 가이드, 별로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그 가이드라인 자체가 삼성이 로비를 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원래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 원래는 새로 생긴 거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고리가. 고리가 원래 요렇게, 어, 뭐 동그랗게 만들어져 있었다면 그 고리가 하나 삐쭉 따로 하나 생겼다. 그래서, 어, 총수의 지배 권한, 여기서는 이제 이재용 부회장, 예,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을 지배, 더욱 이 순환고리로 효율적으로 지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다.
이재용 부회장이죠. 예.
새로 고리가 생긴 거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러면 새로 생긴 고리만큼 다 털어야 되거든요. 주식을 다 털어야 되는데, 이천십오 년에는 강화됐다고 보고 강화된 부분만 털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을 다시 애초에 그, 그랬어야 하는 그 가이드라인대로 바꾸면 이제는 주식을 한참 더 많이 팔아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공정위가 삼성 쪽에다가 주식 처분할 수 있도록 예규 만들어진 지 육 개월 동안의 예, 유예 기간 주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삼성 쪽에서는 공정위 가이드라인 파악해서 공식 입장 내놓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수의 지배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로비를 했고, 이건 뭐 일, 심 판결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정위 방침이 바뀌었는데 이것을 이 년 후에, 어, 다시 그 새로 고리, 새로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 주식을 다 털어라. 이렇게 해서 총수의 지배력을 약화시키는 걸로 다시 원상복구, 어, 애초에 그랬어야 하는 방, 방향대로 굉장히 중요한 결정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고 공정위가 잘한 일이죠. 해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이천십팔 년 자랑스러운 성균관인에 선정됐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반대하는 서명운동 참여자가 삼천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오늘 아침 경향신문에는 반대 광고까지 실렸는데요. 이들은 수천 명의 동문이 황교, 황교안 동문에게 제기하는 의혹과 자중하라는 요청에도 황 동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오히려 거짓 뉴스라고 매도하고 있다면서 이러한 태도에 선정에 반대하는 동문들이 더 많이 참여하게 됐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황교안 씨가 나오는데 제가 <laughs> 오프닝 때 잘못해서 <laughs> 굉장히 재밌는 뉴스입니다. 이게 대학 동문회가 학교가 제정한 상을 반대한다고 신문 광고를 냈다. 이건 처음 보는 일이에요. 어, 근데 황교안 전 총리가 자랑스럽다고 생각하는 성대 동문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나 할까 합니다. 뭐냐면 찬성 반대 서로 연대 서명 대결을 벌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연대 서명 숫자가 더 많은 쪽에서 새로 성균인상을 선정하는 것으로, 예. 반대 연대 서명 하시는 분들이 먼저 시작해서 광고까지 냈으니까 이 공개 배틀을 하는 거죠. 찬성하는 분들도 연대 서명을 해라. 만약 하지 않으면 찬성은 없는 걸로 알고 동문들이 우리가 자체적으로 성균인상을 선정해서 신문에 발표하겠다. 이런 배틀 어떻습니까? <laughs> 성대 동문 여러분. 예. 기왕, 아니, 신문 광고까지 냈다고 하니까 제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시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민의당이 어제 당무위원회를 열어서요. 통합 반대와 통합 찬반과 대표직 재신임을 묻는 전당원 투표를 실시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요. 여기에서 전당원 투표에서 재신임 받으면 바른정당과의 통합 절차를 새해 초부터 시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통합 시간표도 나왔는데요. 이십칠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전당원 투표를 실시하고요. 삼십일 일에 결과를 공표하겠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 뉴스도 상당히 주시한 뉴스입니다. 간만에 해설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면, 당무위는 당연히 통과돼요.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 쪽 사람들이 과반이 넘으니까, 한 칠십여 분 되는데 과반이 넘으니까 통과될 거니까 하자고 했죠. 당연히. 그건 통과될 건데, 제가 어제 이제 그 프레임이라는 건 단어 선택부터 시작되는 거라고, 정면 승부라는 것도 하나의 프레임이고, 단어 선택도. 어, 사실은 보수 진영이 혹은 보수 매체가 이 프레임으로 안철수 대표를 보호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극명한 비교가, 어, 사실은 안철수 대표가, 어, 민주당에 있던 시절 거의 비슷하게 문재인 당시 대표가 이 재신임 걸고, 어, 투표하자고 했었거든요. 그때 보수 언론의 보도를 찾아보시면 제목이 문재인 정면 승부 아니에요. 문재인 파국, <laughs> 문재인 뭐 극렬 반대, 문재인 투표 강행, 문재인 모두 동, 등 돌려, 억지, 고집, 뭐 이런 제목을 보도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안철수 대표가 아니었으면 대표가 혼자 기자회견하고 자신의 당 의총회는 안 나갔잖아요. 예. 그러면 아마 뭐 비겁, 도망 이런 걸로 집중 포화했을 거예요. 어, 그런 표현이 없죠. 예. 승부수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인 것이 이 어, 이건 승부수가 아니라 전당원 투표. 묘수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상대 쪽에서 꼼수라고 해도 할 말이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합당은 전당대회로 하거든요. 그 전당대회 때 한번 투표하면 돼요.
네, 현재 반대파 의원들이 당무의 의결 정당성 문제 삼으면서 투표 거부 운동 선언했습니다.
어, 뭐 그 뜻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전당대회로 하면 되는 것을 전당원 투표라는 절차를 한번 중간에 더 넣은 거죠. 왜냐하면 자, 원외 당내에서는 반대하는 의원들이 다수지만 원외에 있는 위원장들, 특히 호남 이외 지역에서는 국민의당 지지율이 지금 한 사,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기초의원 한 명이라도 당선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상황을 합당이라도 해서 바꿔가야 되거든요. 그런 전당원 투표를 하면 합당 우세 의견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자고 하는 거고. 그래서 중간에 이런 절차를 하나 끼워 넣어서 자, 당원들이 합당하라고 하니까 전당대회도 합당하는 게 마땅하다. 이런 여론의 힘을 얻고 싶은 것이고 보수 매체도 이제 두고 보세요. 그런 뉘앙스로 보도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수는 어, 보수 재편 없이 정권 창출이 어렵다. 이 공감대가 있어요. 사실이고 그것이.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는 그 재편 과정에서 본인이 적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이, 이 열차는 안철수 대표가 혼자서 만들고 혼자서 출발시키고 혼자서 완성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보수 재편을 하려면 보수 진영에서 손을 잡아줘야 되는 것이고, 예. 어, 작년 초부터 제가 줄기차게 얘기해왔던 것이 이제 안철수 대표가 새누리당과 어떤 방식으로든 연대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여튼 이 열차의 승차를 보수 진영에서는 혹은 보수 매체에서는 지지할 것이다. 안철수 대표는 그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것이고, 사실 통합도 아니죠. 예. 이거는 당내 의원들 절반 이상이 반대하는데 통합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죠. 이건 합당인데, 어, 이렇게 합당하는 경우는 우리 정치사에 없었어요. 과거 삼 당 합당. 이것도 당내 의원들은 대부분 찬성을 했죠. 예. 거기 반대하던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 유명한 이의 있습니다. 뭐 이런 사진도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소수가 반대하고 탈당했지만 대부분 찬성해서 삼 당 합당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건 대부분 반대하잖아요. 단어 선택부터 프레임이 우호적인 거죠. 예. 남은 변수는 이제 합당 반대파의 실력. 어, 합당 반대파 의원들도 만만치는 않으니까. 이, 이 반대파에 대해서는 안철수 대표가 기자회견에서, 어, 얘기를 했죠. 구태 정치, 기득권 정치, 예. 김대중 정신 이야기하면서. 당연히 호남 의원들 얘기하는 건데. 기자회견에서 가장 중요한 문구는 사실 이거죠. 예. 왜냐하면 이 문구는 이 보수 진영, 보수 유권자들이 정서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몇몇 호남 의원들 중에. 박지원 전 대표 같은.
어, 그 보수에게 받아달라는 구애죠. 이 문구는. 예. 자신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준 호남 의원들을 보수의 재단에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예. 본질은 그거라고 보는데 이 사건은 아주 우리 정치지형 전체에 영향을 줄 사안이라, 예, 좀 길게 해설을 해봤고요. 자, 다음 순 뭡니까? 한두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표가 인적 청산에 반발하는 류여해 최고위원을 주막집 주모로 빗대자 류 최고위원은 낮술 드셨냐라고 들이박았는데요. 류 최고위원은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썼습니다. 여성 비하에 남성 우월주의에 빠진 홍마초, 지금도 돼지발정제 갖고 다니시는 건 아니죠? 라고 비난을 했는데요. 당원들이 뽑은 이 등 최고위원인 저에게 여자라는 이유로 주모라고 하다니 낮술 드셨냐라고 됐습니다.
네. 두 사람 간에, 네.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한데, 예, 서로 각을 세우다 보니까 대단한 말들을 오가고 있네요. 네.
네, 또 오늘도요. 또 대법원에서 홍준표 대표에 대한 대법원 선고가 있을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선고 역시 다음 정계개편에, 보수 정계개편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변수가 되는 거죠. 지금 안철수 대표의, 어, 합당, 저는 합당이라고 부르는 게 맞다고 보는데, 예. 합당 열차와 이 대법원 판결 둘 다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네, 일 심은 유죄였고요. 이 심이 무죄였기 때문에 삼 심이 지금 어떻게 될지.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어, 이번 주 내내, 어, 중국 관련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미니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어, 중국의 사드 보복, 이건 명백한 거였죠. 그리고 이제 그게 작년 칠월이었고요. 그리고 올해 십이월에 문재인 대통령 국빈 방문이 있었습니다. 어, 이 방문을 두고 뭐 여러 가지 경제 지표, 뭐 거대 담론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현장에서 매일 사업을 하고 있던 분들 이야기를 저희가 한번 짧게나마 들어볼까 합니다. 피부에 와 닿는 이야기. 어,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계신 김인옥 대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먼저 중국에서 어떤 사업 하시는지 간단 소개해 주십시오.
네. 네, 저는 중국 십사 년째고요.
예.
현재 지금 천안, 저, 저희 한국 천안 지피에스 코리아에서 개발한 친환경 아동 완구를 수입해서 중국 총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사업은 잘 되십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뭐, 언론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직접 사업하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감은 또 완전히 다를 것 같아서, 어, 이제 작년 칠월부터 사드 보복이 있다. 여러 가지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업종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긴 합니다만, 직접 겪으신 바는 있으십니까? 이 사드 보복 관련해서?
네, 말씀하신 대로 맞습니다. 중국에서 현재 워낙 다, 민족도 많고 넓기 때문에 지역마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영향을 크게 받았다는 쪽은 아니고요. 제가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가 받은 영향은 저희는 완구를 가져다가 중국 백화점에 납품을 합니다.
예.
이런 경우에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박스를 쌓아놓으면 박스 밖에 Made in Korea가 적혀 있어요.
예. 예.
사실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그 외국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말이 없었는데 사드가 터진 이후로는 그 제품을 보기, 보면 제품, 어, 소비자들의 인상도 안 좋고 백화점에 영향이 있다 해서 그거를, 음, 그 소비자가 보지 않는 곳에서 다 철수하게 하고, 또 저희가 이제 백화점 영업을 합니다.
예.
영업을 할 때 저희는 한국에서 개발한 아동 친환경 제품이라고 광고를 하는데 이런 부분도 아이들의 교육상이나 백화점에, 어, 볼 때 악영향이 있으니, 어, 허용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Made in Korea를 안 보이게 해라.
네네, 그렇죠.
아, 그랬군요. 원래는, 어, 오히려 이제 수입품이라서 Made in Korea를 드러내다가 그게 사드 이후로는 그거 고객들이 보면 안 되니까 그러면 박스를 다 제거해달라고 그랬습니까?
네네. 그렇죠. 저녁에, 저녁에 이제, 어, 고객이 안 보인, 어, 없는 상황에서 그걸 다 제거해서 아침에 볼 때는 Made in Korea가 안 보이게 조치를 했죠.
어,
가장 화가 나는 거는 저는 사실 저희 모방 제품이 한 다섯 군데가 생겼어요.
네.
저희 한국말하면 짝퉁이죠.
예.
이 업체가 저희 사드 터지고 나서 이제 저희, 어, 카카오톡처럼, 어, 완구하는 여러 사람이 모이는 방이 있는데 거기에 롯데는, 어, 한국, 포아트도 한국, 이런 거를 써가면서 악용, 어, 악용할 때 좀 많이 화가 났었죠.
음. 그리고 이제 그 Made in Korea를 안 보이게 해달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들 교육에 좋지 않고 백화점 이미지에 안 좋다고 안 보이게 해달라고 했다는 거죠.
그렇죠?
예, 당시 분위기가 그랬군요. 그, 일상, 혹시 뭐 일상 중에, 그러니까 사업은 사업 따라 다르고 지역 따라 다른데, 어, 사장님 직접 겪으신 거는 그런 일이고, 혹시 개인으로 일상생활에 겪은 뭐 불편함이나 이런 건 없으셨습니까?
네. 어, 사드가 처음 이슈화됐을 때는 굉장히 뭐 상해든 베이징이든 대도시든 모두가 다 사실 힘들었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한번, 어, 한국에서 우버라고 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여기 띠디따처라고 일반 차를 불러서 이제, 어, 술을 먹었을 경우에 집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예.
제가 그거를 이제 사드 터지는 이슈화돼서 탔는데, 어, 저희 집이 굉장히 멀어요. 한 사십 킬로미터 되는데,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갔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제가, 어, 한국말을 하니까 그 기사가, 어, 공손하게, 어, 정말 미안한데 지금 현재 나는 한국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으니, 어, 내가 돈 안 받을 테니까 여기서 내려달라.
어, 어,
어, 정-, 굉장히 정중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정중하게 얘기하는 <laughs> 상황에서 저는 내렸습니다.
<laughs> 참. 그 큰 도시에서 불편했다는 건 뭐 어떤 의미입니까? 예를 들어서 뭐 큰 도시에서 물건을 사거나 식당에 가거나 이런 일상을 하는 게 불편하셨나요?
어, 그럼요. 사드 처음에 터졌을 때는 큰 식당에 베, 베이징, 제가 베이징 출장을 좀 와 있는데 예전에 베이징을 왔었거든요. 친구가, 친구가, 중국 친구가 대형 식당 가기 좀 힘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좀 위험하다. 어, 혹시 가더라도 그러면 어, 중국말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전에 굉장히 심각했었죠.
어, 그렇군요. 현장, 현지에서 느끼는 분위기는 완전히 우리가 느끼는 거하고 다른군요. 아이들 교육에 좋지 않다고 하, 했다는 정도면은 백화점이 이미지가 나쁘다고.
그럼요.
그렇군요. 물론 이제 거기까지는 알겠습니다. 분위기를. 그러면 이제 대통령이 방중을 했습니다. 뭐 며칠 안 됐기 때문에 뭐 그 사이에 무슨 대단한 변화가 있겠나 싶긴 한데 혹시 일상 중에 피부로 체감하는 변화가 있으십니까?
사실 한국 뉴스를 자주 보는데요. 한국 뉴스에서는 이제 사실 여행, 유커 때문에 영향이 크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여기 분위기는 한 시월 달 정도부터는 사실 사드가 어느 정도 일반 서민들한테는 이슈화가 이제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올해 시월부터는요.
예전에는 중국 친구들만, 예, 예.
어. 소위 봉합 국면이라고 했던 그, 그 시점이군요. 어허.
네네, 거의 지금은 이슈화가 오히려 한국은 굉장히 더 커지는 분위기인데 저희는 이쪽에서는 좀 더 잠잠해진 분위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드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대중적으로든 중국 언론에서도 안, 점점 안 하고 있다. 그렇군요. 혹시 그러면, 예.
그렇죠.
그럼 이제 그 박스, 그 Made in Korea 안 떼고 백화점에 제품 반입이 가능해졌습니까?
아, 그럼요. 어, 그건 꽤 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한 칠, 팔월 달부터는 큰 문제 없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어, 계속해서 몇 차례 더, 어, 피부로 느끼는 변화가 뭔지 한번 짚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중국 상해에서 지금 사업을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중국 상해에서 완구 사업을 하고 계시는 김인옥, 김인옥 대표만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